일일구 정신은 바로 생명, 아, 다시 하겠습니다.
아, 예, 선생님.
예, 생명 존중. 예.
예, 예, 또는 이야기.
예, 일일구 정신은 바로 생명 존중의 정신입니다. 우리가 아, 생전에도 인명구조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지만 아, 불의의 사고로 우리가 또 사후에도 또 다른 생명을 구할 수 있다면 아, 아주 고, 고귀한 뜻이기 때문에 이런 아, 귀한 정신을 이어받자고 협약식을 거행하게 됐습니다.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박수 소리 부탁드립니다.